자, 이제 치수를 넣어보도록 합시다. 치수를 넣는 방법은 여태까지 그 많이 했기 때문에 여태까지 했던 것의 복습 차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뭐 가볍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삼십육 파이, 그 다음에 자, 여기 사십이 파이, 그죠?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자, 구멍 및 thread 명령을 이용해서 여기는 자, 엠육에 일. 근데 육, 육 에이치는 필요 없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자, 뒤에 숫자는 이렇게 지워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자, 끌어당겨 놓고, 자, 그 다음에 음, 자, 치수를 쭉 작성해 나가도록 합시다. 여기서 여기까지 자, 치수가 칠십사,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치수가 앞에 파이를 붙여서 십육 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 길이는 구십사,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육십, 앞에 파이 하나 붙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여기는 이제 누적 치수로 이제 우리가 그려서 이제 처리할 수 있겠네요. 기준선 명령을 이용해서 자, 여기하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하면은 이렇게 누적 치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로 벌려줘서 어느 정도 보기 좋게 만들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사십이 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앞에 파이 붙여서 육십, 그 다음에 여기는 알 육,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 밀리미터. 너무 안에 갇혀 있으니까 살짝 뺄게요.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살짝 빼도록 할게요. 자, 우측면도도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 잡아서 칠십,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그거네요. 알 사십이, 알 사십이가 아니라 여기다 피씨디를 놓도록 합시다. 이렇게 피씨디. 알 사십이는 뭐 이게 나중에 해도 되는 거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 십육 파이죠. 그래서 앞에 파이를 하나 붙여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까지는 십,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 그래서 요거는 필요, 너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빼가지고 자, 밖으로 배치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 구 파이 이것도 좀 밖으로 빼놓고요. 자, 이제 평면도에 있는 자, 체인 치수를 작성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체인 치수는 여기 있는 체인 치수인데 사용 방법이, 사용 방법이 기준선 치수하고 똑같은, 똑같은데, 어, 결과는 조금 달라요. 한번 보시겠어요? 쫙 기면 기준선 치수는 누적 치수 개념이었는데 체인 치수는 저렇게 연속 치수의 개념을 가집니다. 그래서 체인 명령을 자, 클릭한 다음에 해봅시다. 여기하고 여기, 여기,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해서 이렇게 밖으로 빼냅니다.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작성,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나머지 치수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죠. 알 십육, 알 육. 자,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는 십사. 자, 이렇게 작성을 해 놓도록 합니다. 자, 이제 치수를 세부 조정을 좀 시켜 볼게요. 어, 아까 요 부분 있죠, 이 부분. 너무 붙은 부분. 화살표 타입을 바꿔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자, 작은 점. 그리고 여기도 작은 점 해서 자, 이렇게 작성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자, 치수는 이제 작성이 끝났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부터는 자, 치수 공차 및 뭐 다듬기 기호나 곡면기호라든지 이런 나머지 기타 주석들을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